영상 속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아름다운 전원주택이 보입니다. 대지면적이 무려 백팔십 평을 넘어가는 상황이라 전원주택에서 거주하실 때 대지면적에 대한 아쉬움이 전혀 없고 현재 빈집으로 방치된 상황이라 마당이 조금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지만 대지 위로 건축된 전원주택은 이천십구 년도에 신축된 따끈따끈한 건물로서 물건을 취득한 뒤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현황도 너무나 좋지만 집 주변이 조그마한 전원주택 단지로 이뤄진 곳이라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 편하게 거주할 수 있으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시골집 가격에 취득할 수 있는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속 내용에 집중해 주신 뒤 몽땅 헐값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대박집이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해당 물건지 바로 앞에 위치한 마을을 지나 집 앞까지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진입로의 폭이 엄청나게 넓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삼 미터를 유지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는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진입로를 지나 집 앞으로 이동할수록 도로폭이 조금씩 넓어지기 때문에 단지 속으로 들어오셨을 때는 전혀 불편함 없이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을 살펴봐도 또 다른 진입로가 조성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옆 필지까지 모두 개발되어 분양이 완료됐다면 좋았겠지만 해당 물건과 몇 채의 주택을 제외하곤 모두 성공적으로 분양되지 않은 곳이라 아직 나지 상태로 방치된 토지도 많았습니다. 다만 최근에 도로를 포함한 몇 가지 필지는 매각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해당 물건과 엄청난 관련이 있다고 볼 수는 없으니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한 뒤 물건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로에서 바로 좌측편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이 보입니다. 아래편 도로와 어느 정도 고저차가 존재하는 곳이라 아래편으로 석축을 통해 성토를 해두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처음부터 아주 튼튼하게 조성된 곳이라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실 부분이 없고 아래편에 위치한 도로보다 한층 더 높은 곳이라 사생활 침범에 대해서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의 바로 앞으로 도착합니다. 별도의 대문이 설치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처음부터 분양을 목적으로 조성된 곳이라 큰 오차 없이 대부분의 대지 경계와 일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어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경계를 둘러보기엔 어려움이 없었고 다른 곳에 의해 침범받거나 다른 곳을 침범하지도 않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별도 드론 영상은 준비되어 있지 않지만 드론 영상 못지않게 정확한 경계와 주변 환경에 대해 설명드릴 테니 이 부분에 대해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토지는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위성지도를 통해 살펴본 경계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두 필지로 나눠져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별도 경계 구분 없이 현황상 일 단지로 이용 중이고 두 필지 모두 지목이 대지로 이뤄져 있어 물건을 취득한 뒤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두 필지의 합산 면적이 무려 육백팔 제곱미터 백팔십삼 점 구 평에 해당하니 면적에 대한 아쉬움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대지를 둘러보면 지금은 완전히 빈집으로 남겨진 상황이라 마당이 전혀 정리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람이 거주했다는 마을분들의 증언을 확인할 수 있어 아주 오랫동안 빈집으로 방치된 곳이 아니라는 점을 알 수 있고 대지 경계를 따라 식재된 수많은 조경수와 수목의 경우 처음 전원주택을 건축하면서 식재해둔 곳인데 벌써 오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나며 엄청나게 잘 자란 상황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어느 정도 관리를 진행해 주신다면 아무런 문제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화조가 수도 계량기 등 거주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당연히 갖춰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출입구에서 현관까지 모두 디딤석으로 이뤄진 곳이라 출입할 때 아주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당에 관한 내용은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과 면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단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 한 채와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두 빠짐없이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별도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 건물의 면적은 구십칠 점 구일 제곱미터 이십구 점 육 평에 해당하는데 제시외 건물로 지정된 보일러실 또한 모두 현황상 주택의 일부로서 이용 중이기 때문에 전체 건물 면적이 곧 여러분이 이용하시게 될 주택 면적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 골조의 샌드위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로 등재되어 있어 건축된 지 육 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건축된 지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아쉬움이 남는 물건은 아닙니다. 그리고 건물의 외벽은 치장벽돌 및 드라이비트로 마감되어 있는데 밝은 색상이라 더욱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연식 대비 외벽의 오염도는 아주 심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압수로 청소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물론 외벽에 오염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지붕에서 흘러내린 물로 인해 발생한 것이므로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어 보였고 지붕을 상세히 살펴봤을 때에도 누수가 발생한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내부를 모두 확인해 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일단 불과 몇 개월에서 일 년 전까지 사람이 거주하셨다는 점과 주변 분들의 증언을 통해 확인해 봤을 때 내부 상태가 아주 심각하다고는 판단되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처럼 경매로 진행 중일 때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말고 건물 가격이 모두 빠지는 건 물론이고 땅값도 주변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현장에서 대략적인 건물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해당 물건의 대지 경계를 확인하고 추가적인 건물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처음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된 토지는 지목이 모두 대지로 지정되어 있어 별도 농취증 발급도 전혀 필요 없고 두 필지 모두 빠짐없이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별도로 진행하실 사항도 전혀 없습니다. 필지별 현황을 확인해보면 지금 표시되는 첫 번째 대지의 면적은 삼백육십일 제곱미터 백구 점 이 평이고 두 번째 대지의 면적은 이백사십칠 제곱미터 칠십사 점 칠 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취득하게 될 대지 면적은 육백팔 제곱미터 백팔십삼 점 구 평으로 사실상 백팔십사 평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지의 용도 지역의 경우 계획관리지역에 성장관리 계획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 신분으로 물건을 취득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제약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분양을 목적으로 조성된 곳이라 대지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이 없으니 이 부분에 대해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의 도로 현황을 살펴보면 처음 영상을 시작하던 곳은 대부분 국유지 도로로 지정되어 있으나 여기서부터는 사유지로 지정된 토지를 통해 이동해야 합니다. 여기는 단지를 조성할 때부터 도로로 계획했던 곳으로 바로 아래편에 자리 잡은 국유지 도로와 접하면서 건축법상 도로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 조성된 곳으로 지목은 대지나 전, 도로 등으로 다양하게 이루어진 여러 필지로 나눠져 있으나 대부분의 필지에는 지금 표시되는 건축법 제이 조 일 항 십일 호 나목에 따른 도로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조금 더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려보자면 제가 설명드린 법령의 근거는 도시계획시설로 결정 고시된 후 공공이 사용하는 도로를 뜻하며 실제로 마을분들이 전부 활용하면서 건축법상 도로 조건을 충족하는 육 미터 폭으로 이뤄진 곳이라 도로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부분이 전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도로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부분이 없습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주택의 구조와 면적은 앞에서 설명드렸으니 몇 가지 추가 사항을 확인해보면 집 내부 구조의 경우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겸 주방, 다용도실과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어 두 분이서 거주하시기엔 아무런 부담이 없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가 갖춰져 있음은 물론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집 뒤편으론 조그마한 보일러실이 위치합니다. 이곳은 제시외 건물로 지정되어 있긴 하나 당연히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실 부분이 없고 구조는 판넬조의 판넬 지붕, 면적은 영 점 육 평에 해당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취득하게 될 면적은 백팔십사 평의 대지와 이십구 점 육 평의 건물에 해당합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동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으며 앞마당이 넓게 확보된 곳이라 일조량과 조망에 대한 아쉬움이 크지 않고 마당에 식재된 수많은 조경수와 소나무 덕분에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에 대해 설명드렸으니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청주, 증평, 괴산, 음성, 천안, 아산, 세종, 대전, 보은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청주시청까진 자차 기준 삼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시청까지 접근성도 나쁘지 않은 편에 속하지만 주변에 위치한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기에도 좋은 곳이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하고 자차 기준 한 시간 삼십 분 내로 이동할 수 있다면 현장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시 집 주변을 확인해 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방도와 국도가 위치하고 있어 차량으로 진출입할 땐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멀지 않은 곳으론 당진 영덕 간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청남대 아이씨가 위치하며 바로 옆으로 위치한 중부내륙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다만 자차가 없다면 찾아오시기 조금 불편하다고 판단되니 해당 물건을 이용하시려면 사실상 자차는 필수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편의점을 비롯한 다양한 것들이 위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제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둘러본 결과 대부분 음식점으로 이루어져 있어 실질적으로 이용하기 좋은 편의시설은 모여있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된 마트를 이용하시려면 가덕면 행정복지센터 방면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많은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분들께선 청주시청 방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해당 물건까지 주행하는 영상을 확인해보면 왕복 사 차로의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우회전하면 되고, 여기서 집 앞까진 대략 사백 미터만 이동하면 됩니다. 마을 내부 도로폭은 어느 정도 넓은 편에 속하지만 여기서부터 일정 구간은 조금씩 좁아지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삼 미터를 유지하기 때문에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는 별다른 불편함이 없었고, 여기서 한 번 더 우회전한 뒤 조금만 이동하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다시 집 주변을 둘러보면 집 주변으로 농경지와 조그마한 마을, 그리고 뒤편으로는 농협은행 교육원과 운전면허 시험장이 위치하며 멀지 않은 곳으론 축사도 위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농지가 상당히 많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해당 주택은 농지와 어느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실 부분이 없었고, 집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축사가 소재하기도 하지만 현장에 방문했을 땐 축사 냄새가 아주 심하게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로 이뤄진 곳에 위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대부분 똑같이 생긴 전원주택이고 단지 규모도 크지 않아 거주하시는 동안 걱정하실 부분은 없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경계입니다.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 보더라도 대지경계 내의 모든 건물들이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나 도로에 관한 문제가 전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구백이, 소재지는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하며 직접 방문 가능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청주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 신건으로 진행 중이라 최저가격과 감정가격이 모두 동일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유찰될 때까지 기다렸다 최대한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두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추가적으로 취득해야 할 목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나무가 포함된 두 필지의 대지는 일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평당 칠십팔만 원에 평가됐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이 모두 포함된 건물의 합산 가격은 일억 육백만 원으로 평당 삼백오십팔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충주시에 위치한 이천십구 년식 전원주택은 건물 상태가 너무나 좋다고 하더라도 현재 신건으로 진행 중이라 무조건 유찰되길 기다려야 하며 만약 한번 유찰된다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밖에 낮아지지 않아 땅값은 일억 백만 원으로 평당 오십오만 원, 건물은 칠천사백만 원으로 평당 이백오십일만 원에 해당하기에 한번 유찰된 걸로는 택도 없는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니 최소 두 번 유찰된 뒤 반값으로 취득하거나 그 이하의 가격대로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에 평당 백사십만 원, 전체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위치로 볼 때는 거래된 물건보다 해당 물건이 좋으니 대지면적에 의한 차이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위치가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할 때 엄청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할 필요는 없으니 평생 사용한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보면 영상 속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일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으니 머니옥션에 방문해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현재 두 번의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는데 전입된 두 사람 중 한 명은 인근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으로 탐문되나 본건과의 관계는 제대로 확인할 수가 없었고 감정평가사가 세 번 정도 방문했으나 폐문부재로 정확한 점유 및 임대관계는 알 수 없다고 적혀 있습니다. 다만 두 분 모두 말소 기준일보다 전입일이 늦어 대항력이 없으니 이 부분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